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도 장만익 행정사라고 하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실무 교육 받으실 때 그 출입국 행정 쪽으로 담당할 예정이고, 저하고 이제 아마 김태산 행사님께서 아마 나눠서 진행을 하실 건데, 저는 이제 순수한 외국인 어, 쪽, 어, 출입국 이민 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제 김상욱 행사님께서는 이제 우리 동포분들, 예, 에 관련된 그 이제 비자를, 비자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릴, 어, 드릴 예정이에요. 어, 우선은 그 이십 일 이틀 전에 발표가 됐죠. 그래서 봤더니 많이 이번에 힘들었다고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또 이제 그전에는 합격만 하면, 어, 이제 뭐 다 해결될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합격자 확인을 하자마자 이제 엄습해 오는 게, 나 이제 뭐 해먹고 살지? 이제 그게, 어, 다가올 거예요. 그 행정사의 꽃은, 뭐 다른 행사님 말, 말씀 많이 하시죠. 예. 어, 행정사의 꽃은 출입국입니다. 출입국. 예, 이제 법무부 상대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인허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출입국 직접 담당 공무원들 만나서 대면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낯선 업무죠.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에 살면서 우리는 비자에 대한 거는 관심이 전혀 없잖아요. 예, 비자에 대해 관심이 없는 이유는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권자잖아요. 대부분 이제 한국 분들 이제 주민등록증을 보시면 알겠지만 외국인들이 가장 갖고 싶어 하는 게 우리 그 주민등록증입니다. 근데 그거는 그 세계 삼 위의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여권. 예, 여권. 어, 비자 없이도 굉장히 많은 나라를 여행할 수 있죠. 외국인의 꿈은 한국에서 영주권 받아서 잘 살고, 그리고, 어, 기회가 된다면 이제 귀화, 귀화를 해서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이 되는 게 굉장히, 아, 그분들이 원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이제 행정사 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어떤 업무를 해보고 싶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제가 올해 이제 네 번째 강의를 하는데요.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그래서 작년에는, 어, 상당히 많은 수험생분들, 이제, 이제 행사님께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고, 음, 너무 좋았다라고 평을 많이 해주신 게, 굉장히 그 출입국 업무는, 어, 복잡하게 좀 얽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풀어내는가가 접근하면서 이해하기 편한 이제 출입국 업무를 볼 수 있는 그 부분이 되는데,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부터 강의를 하면서 제가 실제로 느꼈던 그 부분들이 너무나 어려웠어요.
비자 서른여섯 가지, 어, 많게 보면 삼백 가지가 넘는 그 비자군들을 어떻게 조합을 잘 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아, 그 부분들. 그리고 실무에서 느꼈던 부분들이 이제 강의 가운데 녹아서 날 거예요. 그거 들으면, 어, 정말 당장, 음, 실무를 하시더라도 큰 불편함이 없게 아마, 어, 짜여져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번에는 크게 그 작년에는 이십 시간 강의를 했거든요. 작년에 이십 시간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토요일 해서 총 이십 강 강의를 했어요. 근데 올해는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섯 시까지 이렇게 이제 두 번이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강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 차주 토요일 날에는, 어, 열 시부터 이제 한 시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열두 시간, 이게 세 시간, 이렇게 열다섯 시간으로 강의를 구성할 건데, 그 이전에 했던 그 강의보다는 조금 더 알차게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고, 강의를 하면서 좀 어려워하는 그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이해하기 쉽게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는 제가 볼 때는 이민 전문가가, 어, 필요한 시대가 지금 도래했고요. 외국인이 이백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유학생도 지금 교육부에서는 삼십만 명을 목표를 잡고 있는데 벌써 이십팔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이제 다문화 사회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이미 다문화 사회가 되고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민 행정 분야에서, 어, 전문성을 가지면서 그 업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내년에 삼월 달에 이제 각 협회에서 이제 법정 실무 교육을 담당을 하게 될 건데, 실제로 법정 교육은 정말 말 그대로 법정 교육이에요. 그 나중에 출입국도 보면, 어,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정도밖에 담당을 해주지 않고요. 아, 이런 게 출입국이다라는 그림만 그려주고 가는데, 어, 실제로 이해가 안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어딜 가든 다 똑같습니다. 그 시간 안에 이해를 해드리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워낙에, 어, 비자 군이 많고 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어, 체류 자격 변경, 그러니까 비자를 변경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비자 변경한 다음에 더 오래 살고 싶어야 되니까 또 연장하는 그런 절차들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만만치가 않은데 그 한 시간, 두 시간에 끝낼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법정 교육 들어가기 전에, 어, 실무 강의를 들으시면, 어, 정말 많이 와 닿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시겠지만 법정 교육 듣고 나서 이제 끝나면 정말 이제 따로따로가 됩니다. 내가 이제, 어, 먹고 사는 전선, 생업에 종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부담감이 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신감 가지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외국인들이 더 잘 알아요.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또 한국 드라마나 매체들을 통해서 본인들이 알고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엉뚱하게 얘기하면 되레 조금 음. 그래서 전문가라는 얘기는 이제 기본적인 그 행정사 자격을 가지고 계셨으니까 어, 출입국 업무는 제가 해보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또 어, 출입국 업무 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여쭤보시면 되니까 어, 안정적으로 정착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좀 빠져있는 부분이 그 영업적인 부분은 좀 제외를 시켰습니다. 영업 부분이 이전에는 한 시간 정도 강의를 했었어요. 그 출입국 업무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영업을 좀 했으면 좋겠느냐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 시간 가까이 설명했는데 이미 온라인상으로, 온라인상으로 이런 부분들을 어, 충분히 공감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시고요. 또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뭐 페이스북, 그 다음에 뭐, 뭐 유튜브, 그 다음에 블로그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세상이 됐어요. 그 부분들까지 설명해 드리기가 조금 시간적으로 조금 타이트했어요. 그래서 열다섯 시간 안에 어, 아마 여기서 열다섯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사이가 될 건데요. 그 시간 안에 어, 정말 출입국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어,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지금 해놨고요. 이제 올해 그 출입국이 작년에는 그 영주권이 에프 파이브 비자라고 합니다. 영주권. 영주권은 어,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한국에서 이제 십 년 단위로 계속 장기 거주할 수 있는 비자고, 이제 외국인들은 피알이라고 많이, 어, 얘기를 합니다. Permanent Residence Visa라고, 어, 그렇게 해서 영구적으로 한국에서 이제 체류할 수 있는 비자인데, 그리고 작년에 이제 이게 구월 달에 좀 바뀌었고요. 출입국 관리법이. 그리고 이제 국적법이 작년에 십이월 이십일일 날에 바뀌었어요. 이게 가장 큰 그, 어, 출입국의 이슈였다면 올해는, 올해는 정말 많은 부분에서 변경이 됐는데, 그 중에서 에프 투 거주비자, 이게 거주비자입니다. 거주비자. 거주비자가 정말 종류가 많은데 이 거주비자에 엄청난 혁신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을 운영을 합니다. 페이스북에 한 사만 명 정도의 회원이 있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정말, 어, 정말 너무나 많은, 어, 답글을 달아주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저도 이제 연구하고 공부한 그 부분들을 많이 공유를 해드렸죠. 실제적으로 외국인들이 원하는 거는 안정적인 삶을 살려고 했던 거거든요. 작년, 재작년에는 제가 디 텐이라는 구직 비자. 한국에서 이제 직업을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비자가 뭐 짧게는 삼십 일, 길게 해봐야 육십, 구십 일 이내기 때문에 그 기간에 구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전까지는 이 구직 비자에 제가 중점을 두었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세븐 비자에 좀 중점을 뒀어요. 이 세븐 비자는 앞에 이가 붙으면 일, 일, 이, 일, 어, 이라는 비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장 많은 비자고요. 근데 올해는 거주 비자하고 영주권을 가장 중점적으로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많은 이제 행정사님들께서 그 거주 비자하고 그 영주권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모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행정사님들이 담당하고 있는 출입국을 담당하시더라도 우리 동포분들, 어, 중국분들을 담당하시기 때문에 이 비자까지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저 순수한 외국인들을 담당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게 엄청난 큰 시장입니다. 정말로 워너비 또 되고 싶어 하는 마지막 단계가 영주권이거든요. 영주권 전체주의, 그 여기 국적법이 바뀌면서 영주권을 취득하지 않으면 국적을 취득할 수 없게끔 바뀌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영주권까지를 나중에 도식표도 많이 이제 그려드리겠지만 정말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해외는 장기, 장기간에 걸쳐서 살, 살아보지는 않으셨겠지만 똑같습니다. 우리가 해외에 가서 살면 처음에, 어, 뭐 구십 일 이내에 거주하고 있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좀 장기로 거주하고 싶고, 또 거주만 하는 게 아니고 일도 하고 싶고 사업도 하고 싶고 그렇잖아요. 결혼도 하고 싶고. 그런 비자들이 한국에도 다 존재합니다. 그리고 한국이 더 까다롭고 아주 아주, 아, 복잡하게 되어 있죠. 그 매듭들을 하나하나 다 풀어서, 어, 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지금까지 해왔고 올해는 더 잘할 예정이니까 꼭, 어, 출입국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 후회하지 마시고 출입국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 저희 강의는 이제 다음 주 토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어, 굉장히, 굉장히, 아, 굉장히 빠르죠. 지난 사 년간 제가 강의했을 때 출입국이 가장 일 순위로 먼저 강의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답은. 출입국이, 어, 행정사의 꽃입니다. 출입국은 쉽게 들어갈 것 같은데 쉽게 들어가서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문제는 전문성에 대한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런 그 강의 지금 이제 듣고 계신 그 정도 자세로 강의에 임하신다면 아마 소기의 성과는 분명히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뭐 다음 주 토요일 날 다 이제 얼굴 이제 뵈는 건가요? 다음 토요일 날 보면 되나요? 오늘, 오늘이 한 육십 명 나오셨으니까 육십 명 다 등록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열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만 좀
오늘 제가 지-, 질문을 처음 받는 거죠. 앞에 두 행정사님 가, 가셨는데, 예, 아, 감사합니다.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뭐, 다 행사님도 다 기억할 건 뭐, 그런 경험 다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좀 약간 제 입장에서 우려되는 게 뭐냐면, 강의도 좋고 다 하는데, 과연 그거를 다 뭐, 얼마나 그 백 퍼센트 강의는 하시겠지만, 다른 입장에서는 또 뭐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각각 의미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현장에서 또 많은 들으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의 이후에 뭐 동영상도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약간 뭐, 그 자문 뭐 이렇게 물어보고 여쭤보면은 이렇게 하는데 그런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그런 어떤 그 처음에 실질적 실무 나와가지고 많이 다쳤을 때 이렇게 여쭤보면은 그 그런 어떤 자문들이.
저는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 출입국 다른 행사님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강의를 안 듣기 때문에. 제가 실강의 듣는 분들한테 요즘 동영상 강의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 문자도 오고 전화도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의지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배울 때도 그 이제 아시는 행정사님들한테 여쭤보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답답하니까요. 당연합니다. 우리가 수학 곱셈을 배우는데 문제풀이를 안 하면 적응력이 떨어진 것처럼 우리가 강의하는 거는 그 구구셈을 외운다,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걸 적용하는 문제는 문제집을 사서 풀어야 되잖아요. 그 문제집이 이제 실무가 되는 건데 가끔씩 막히잖아요. 그러면은 물어볼 상대가 필요하잖아요. 잘 대답해 줄 것 같이 생겼잖아요. 강의를 들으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네. 뭐 더 질문 있으시면 뭐 삼 초에 걸쳐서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합격을 하고 개업을 하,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처음에 수익을 많이 못, 거의 못 내죠.
그렇죠.
네. 그, 뭐, 행정사도 똑같이 마찬가지겠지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어, 여기에서 강의를 해야, 해도 됩니까? 네, 근데 강의 때 제가 좀 이제 질문들을 많이 받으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 귀한 시간을 오셨다는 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어, 남들보다 발빠르게 취업 정보를 얻은 사람이 직장을 빨리 구할 수 있고요. 남들보다 정보를, 다른 정보를 좀 빨리 취득하게 되면 그만큼 빨리 달려가서 나한테 주어지는 기회를 가질 수 있잖아요. 똑같습니다. 행정사도요. 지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제 다, 이번 주 십일월 달 말에 삼십 일 날에 이제 강의를 하게 되는데 중간중간에 제가 그런 부분들 별도로 영업은 없지만 중간중간 얘기를 해줄 건데요. 그 작업들을 하시면 남들보다 육 개월 빨리 갑니다. 그럼 육 개월 빨리 간다는 얘기는 나는 강의 이제 법정교육 다 받고 이제 뭔가를 해야지라고 하고 있을 때 나는 연락을, 전화를 연락을 받는 거죠.
전화 연락 받아서 예, 아, 잠깐 담당하는 행정사님이 어디 가셨는데 오 분 있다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하고 장만익 행정사한테 전화하겠죠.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십오 페이지 세 번째 줄 읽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그리고 체면 같은 거 생각하지 마시고 어려운 것들 물어보세요. 그러려고 이런 실무 강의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아시는 분이 계시지만 처음에 저도 처음에 행정사업 시작할 때 어려웠어요. 뭐 자금도 어, 받았고 얼마 전에 이제 다 상환했고 또 사무실도 이제 이전에 교대였었는데 이제 서초역 일본 출구 바로 앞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좀 넓은 데서 좀 하고 있고요. 어, 시간에 대한 문제고 노력에 대한 문제지 어떤 자격증이 똑같습니다. 같은 사무실 안에 이제 어, 옆쪽 사무실에는 변호사님도 계시고 노무사님도 계시고 하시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어차피 전문직이니까요. 달린 거지 지금 당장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남들보다 나는 육 개월 더 빨리 시작할 수 있다 생각으로 강의를 들으시면 뭐 남들보다 육 개월 빨리 하면 그만큼 자리를 잡겠죠. 그러면 이제 일 년 이내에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됩니다. 모든 일들이 다 그렇습니다. 씨를 뿌리고 일 년을 기다려야 가을에 추수를 하잖아요. 근데 씨도 안 뿌리고 추수한다는 건 로또를 사야죠. 그죠? 근데 어, 출입국은 아, 잘만 만들어 가게 되면 로또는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안정적이에요. 저도 안정권에 들어섰다고 과감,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으시, 어, 있, 있고요. 충분히 이제 여기 나오시는 강의하시는 행정사님들이 전부 다 전문 분야입니다. 전문가예요. 정말 제가 봤을 때도 그 특정 분야에 그런 부분들 잘 따라 해가시면 되시고, 혹시 기회가 되시면 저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아시죠? 이거 노트가 아닙니다. 노트. 요게 페이스북에 Visa in Korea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어, 뭐 자세히는 안 보시겠지만 뭐 기본이 삼만 명 정도 봅니다. 그걸 제가 포스팅 할 때마다 삼만 명 보고 댓글이 한 백, 한 오십 개 정도 달리고 그 가운데서 뭔가 일을 해나갈 수도 있고 또 내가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간접 체험을 많이 하죠. 그러면은 간접 체험 많이 하면 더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근데 강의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거예요. 지금 약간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덜 목소리가 좋은데 아마 다음 주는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제가 저기 설민석, 설민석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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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국사 강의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저, 어, 어, 성대모사 다, 아, 한 번만 하고 어, 마칠게요. 아, 똑같아요. 눈만 감, 눈 한번 감아보세요. 설민석입니다. 똑같죠? 예. 강의는 더 똑같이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강의 들으시고 원하시는 그 부분들 잘 만들어 가시면 정말 출입국은 잡을 수 있어요.
알겠죠? 네, 다른 분들이 한 이십 명 기다리고 계셔서 지금 이제 끊을게요. 그래서 우리 다음 주 강의하면 얘기 많이 물어보세요. 식사도 같이 할 거고요. 또 중간중간에 이제 차 마실 때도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어. 꼭 가세요. 그러면은 와, 이런 게 출입국이구나. 신세상이 보일 겁니다. 신세계가 보일 거예요. 하여튼 반갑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일들 또 잘 되시고 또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